오늘은 그리기인가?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굴을 그리래요. 어떻게 그릴까? 아, 이렇게. 아, 어떻게 지워? 이렇게 지우고, 아, 이렇게 선 따라, 색깔 따라서 선을 그어주면 이렇게 그림이 완성됩니다. 안 돼. 이렇게 됐습니다. 확인. 확인 누르면 떼어지고요. 얼굴 그리래요? 제일 쉬운 것 같습니다. 일단 모두 검은색으로 칠해버리고요. 일단 노란색 먼저, 다음에 이렇게, 아, 흰색 먼저, 다음에 노란색으로 칠해주면 됩니다. 확인. 울고 있어. 어? 헉! 어떡해. 아유, 어렵네. 잠시만요. 너무 어려워. 아니. 됐다. 이거 응? 아, 근데 일단 검은색으로 다 칠하고요. 아, 그냥 흰색 바탕으로 다시 칠해. 응?
아니, 이런 걸 왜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내죠? 일단 이렇게 칠했고요. 아. 와. <gasps> 화난 건가? 와. 에? 지우개 위에 지우개를 누르면 다 지워집니다. 맞겠지? 일단 이렇게 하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확인. 헉! 트로피다. 와, 받으세요, 받으세요. X 스피너. For facing. 혹시 어떤 사람이랑 같이 하면 같이 뚫리나?
아, 이렇게 채워지네? 어떤 색을 눌러서 채우기 하면 채워지네요. 와. 응? 응? 뭔가 이상한데. 아니네. 안 이상하네. 이 사람 하는 게 아닌가 봐요. 뭐야? 왜 안 넘어가죠? <gasps> 잘못했나? 확인. 와. 일단, 이 사람 따라와. 이 사람 하고 있었어. 채우기.
해요 말아요. 이 사람 따라오는데. 해야죠. 아니 제발 따라오지 마세요. 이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사람이 제가 통과하면 계속 따라오는 거 보니까 자기는 안 하고 있어요. 100% 안 하고 있어요. 빨리 갈게요. 이번에 이 사람이 있는데요. 우와, 하고 있었네. 느린 것 뿐이에요. 우와, 이거 말렸습니다. 뭐야? 오, 아니. 다음엔 뭘 해볼까요? 어? 로고. 아니다. 열쇠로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리얼. Don't you want me? 이게 게임이에요? 어려워요.
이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 까고 가야지. 뭐요? 여러분, 양탄자를 받았습니다. 어? 아이. 에이? 못 들어가잖아. 스스로 색칠? 한 번만 해볼까요? 이렇게 몸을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